한 달 전에 올렸던 신한투자증권 정기투자 이벤트 1만원 쿠폰 받는 거 이번 달에도 잘 됐는지 체크를 하십시오. 이번 달까지 하고 31일까지 정기투자 유지를 하면 1만원 쿠폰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때 시행착오 했던 거 말씀드렸으니까 체크하시고 투자 실패했으면 요일을 바꿔가지고 변경해가지고 이번 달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어드랍 제가 어저께 올려드린 거 몬코인 아직 입금은 안 됐는데 몬코인이 오늘 코인원에서 7시 35분인가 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7시 30분인데 35분 아까 뭐 돼 있고, 그 다음에 기준가는 205원. 이렇게 몬프로토콜 선착순 매수 오늘 이벤트가 있는데, 제가 전에 말씀드린 가지고 선착순 매수가 위험한 게 이 사이트가 정상이 아니면은 그냥 체결 매수하는 순간에 확 떨어져 가지고 매도할 때 애먹을 수가 있거든요. 1인당 22,000원 그리고 1,100만원 정도 총 이건데, 지금 보면 10만원 이상 매수 체결하면은 선착순 500명에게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래 이벤트는 거래액은 매수 매도 합친 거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긴 해야 돼요. 오히려 역으로 생각하면 요거 선착순 이벤트 생각 안 하고 완전히 밑에서 매수 걸어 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매수 체결되고 거기서 살짝 오르면 그렇게 이득을 볼 수도 있고, 저는 지금 어떤 걸 선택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래서 뭐 선착순이라고 하면은 현재가에 대한 제한은 없는 것 같으니까 지금 현재가로 해가지고 매수하시고 바로 매도를 하실 자신이 있으시던지, 아니면 선착순에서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하시던 의향이 있으시면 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그 선택하시고요. 그다음에 친구 초대 이벤트 어려운 건 아닙니다. 링크 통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초대 코드로 입력하면은 초대한 사람에게 1,000원씩 친구 초대 수에 따라서 준다는 겁니다. 근데 초대받은 사람이 제대로 가입하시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아니 코인원 같은 경우는 카카오뱅크 인증 등록을 하시고 30일 안에 첫 거래를 하시면 초대한 사람에게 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 통해 가지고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